그러니까 공부, 이런 공부를 보고 또 보고 해야 돼. 보고 또 보고. 노래 열심히 귓구녕에 듣고, 어? 듣듯이 눈으로, 귀로 항상 이걸 공부를 할 줄 알아야 진정한 도수치료사가 되는 거야.
선생님, 저희는 유아도수를 한 번도 경험해 본 적이 없어서 잘 모르겠는데, 혹시 치료해 보시거나 경험해 보신 적 있으시면은 설명 한번 해주시면 안 될까요?
음. 그래서 이렇게 했잖아. 보이시죠? 어? 전후, 전후. 어? 아주 오늘은 내가 너희들한테 유아도수에 대한 거 그동안 말을 많이 했잖아. 근데 그걸 어떻게 입증을 시키느냐가, 그제? 그러면 아이들의 척추는 어떻게 생겼고 어떤 변화에 의해서, 사실은 유아도수가 성인 도수보다 어려워. 왜냐하면 이렇게 분리성을 가지고 있는 거거든. 다 화골화가 되기 전에 이렇게 한마디 한마디가 다 척추 모양이 형성되어 있으면서 변화가 오는 거거든, 이렇게. 그지? 그러면 전후 전후야. 이 전면 사진을 백날 얘기해봐야 모르는데 여기에서 중요한 포인트가 어디를 봐야 되느냐. 다른 데도 물론 상당히 많은 세세하게 얘기하면 변화가 오는 것을 얘기할 수 있지만 여기서 제일 핵심적인 건 골반이야. 요 골반의 위치를 딱 보면은 이 자궁의 위치, 소위 얘기해서 이 위치를 보면은 이 공간이 어떻게 변화하고 있고 척추 모양이 어떻게 변화에 따라서 정확하게 이 모양의 형태가 나오잖니. 이거는 넓게 이렇게 길게 늘어져 있는 것 같은 형태를 가지고 있는 것을 측면으로 보면 이런 꼬리뼈의 모양을 가지고 있고 복압은 어떻게 돼 있고 허리의 척추의 커브는 어떻게 돼 있다는 걸 비교를 해보라 이 말이지. 그런 것이 일정 기간, 이게 사실은 오래된 치료가 아니고 얼마 되지 않은 치료야. 그것에 의해서 지금 골반의 형태가 어떻게 변해되고 거기에 따르는 이 허리라든가 골반이라든가 등이라든가 목이라든가 이런 척추 전체적인 변화가 어떻게 오는 것이 이렇게 극명하게 차이가 나는 거야. 이래서 엑스레이가 중요하다라고 얘기를 자꾸 하는 거야. 이것이 증명이 안 되면 안 된 거야. 항상 얘기하듯이 안타까우니까 자꾸 반복해서 얘기하는 거야. 그지? 근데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것이 나타나요. 무엇이겠어? 두개골의 형태까지도 바뀌고 있다라는 것을, 이것을 정확하게 볼 줄 알아야 돼.
이거는 내가 조작한 게 아니잖아. 지네들이 찍은 거 아니야. 방사선이라는 기사분이 찍어주신 거 아니야. 나는 모르는 거잖아. 그잖니? 나는 물리치료사인데 이걸 알겠어? 그렇지만 판독은 어느 누구보다도 정확해야 된다라는 거지. 그래서 이런 변화를 유도할 수 있어야 돼. 그게 치료술이야. 그래서 항상 매번 얘기하는 거지만 도수치료는 도수치료의 영역이 따로 있는 거야. 치료법이 다른 거라니까. 이것을 어떻게 이렇게 인체를 변화할 수 있느냐라는 거지. 이게 바로 압의 원리에 의해서 이루어질 수밖에 없는 거고, 정확하게 뼈대 근육을 어떻게 운용하는 거에 따라서 이렇게 달라질 수밖에 없는 거다라는 거지. 이 화고라가 되기 전에 이 몸의 구조를 이렇게 바꿀 수 있어야만 머리에 어떻게 돼? 있는 기관들이 어떻게 달라지겠어? 정상적인 발달도가 훨씬 다른 사람보다 바르게 될 수밖에 없는 거야. 이 아이의 증상, 주증상이 어떤 거냐? 이거는 발달장애야. 걸음걸이도 형편없고 한쪽으로 기울어져 있고 쩔뚝거리고 이런 여러 가지 형태의 모양을 가지고 있는 거야. 얘 동영상도 있어요. 발표 못 하잖아. 이거는 분명하게 승인 하에서 이렇게 보여주는 거야, 너희들한테. 어? 그렇잖아. 동의를 구해야 되는 거지. 내 맘대로 하지. 난 그런 적이 없어. 어. 그러니까 난 책 잡힐 짓을 하고 싶지는 않거든. 그게 정확한 근거를 가지고 얘기를 할 수밖에 없지 않느냐. 지금 우리나라 그러한 시스템이 안 돼 있으니까 이거라도 공부를 시키려고. 너희들만 시키는 게 아니라 물리치료사들이라는 사람들한테도 의식을 높여라 이 말이야. 자꾸 주먹구구식의 공부를 얘기하지 말고 정확한 근거를 대라 이 말이야. 그래야 물리치료사로서의 인정을 받는 거야. 도수치료사들을 마치 마사지사로 취급하는 이런 시대가 어디 있느냐고. 어디 세계 어느 곳에. 뇌성마비를 고치고 터너 증후군을 고친다 그래도 믿지 못하는 세상인데, 이러한 것을 두개골의 모양을 바꾸지 못한다 이 말이야. 어떤 수술법으로 두개골을 바꾸고 몸이 변해야 머리도 바뀌는 거야. 대뇌 손에 간뇌가 어떻게 위치하고 있는 거를 알 수 있는 거지. 자기네들은 찢어서 보지만 찢지 않고도 그 원리성으로 이렇게 변화하는 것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공부자리라면 인정을 받아야 되지 않겠느냐. 이제는 이십일 세기가 아, 로봇이 사람을 보다 지능이 높아지는 세상인데 사람이 로봇보다 못하면 되겠느냐. 이 치료법만큼은 로봇이 흉내낼 수 없는 거지 않습니까? 그렇잖아. 약 처방은 어떤 병에 어떤 약 이렇게 정해줄 수 있지만 도수치료는 로봇이 절대 흉내낼 수 없는 거야. 아무리 판독을 잘해도 압을 조정할 수 없기 때문에. 이런 첨단 의술을 가지고 아직도 이걸 기사라는 이름으로 남겨둔다는 게 얼마나 웃기는 거야. 그렇잖아. 그래서 유아도수에 대한 얘기를 내가 자꾸 얘기를 하는 이유는 유아도수서부터 시작을 해야만 건강한 건강보험도 전략되는 거야. 국가적으로도 재정 낭비하지 말라는 거지. 그러면 유아도수에 제일 필요한 데가 어디야? 애기의 탄생하는 곳이 어디야? 지금은 산부인과 아니야. 거기서부터 시작돼야 돼. 지금은 내과에서도 도수의 필요성을 인지하기 시작해. 무슨 말인지 알겠어? 도수는 곳곳에 치과서부터 시작해서 어느 곳도 필요치 않은 곳이 없다는 거지. 나는 참 흥분하지 않고 얘기하고 싶은데도 참 공부 얘기할 때만은 어쩔 수 없이 핏대가 올라가. 어. 내가 저혈압이니까 혈압이 조금 올라가도 괜찮겠다마는 지금 뭐 정상이 됐다만, 에이, 그렇게 이러한 것을 이 척추를 너희들한테 정확하게 어떻게 변화하는 과정을 설명해 주고 싶어서 내 이 자료를 오늘은 내가 어, 준비를 한 거야. 이해할 수 있겠어? 고개 끄덕거리면 뭐해? 이해하지 못한 거지. 머리로만 알면 뭐하냐? 머리에서 이해가 되면 입으로 나와야지. 그게 몸의 과정이야. 어? 서서 걷고 이러는 과정에 몇 개월이 지나야지 얘기해, 애기들이. 그렇잖아. 말 못하고 고개 끄덕거리면 너희들은 아직도 이십사 개월 미만이라는 거 아니야? <laughs> 그런 거란 말이야. 사람은 정확하게 단계를 거쳐서 어른이 되는 거야. 어? 어른이 되면 뭐 늙으면 육십, 칠십 살 됐다, 육십, 칠십 대가 되면 아, 저 사람은 늙어서 그렇게나. 항상 어른들이 뭐라 그러셔? 마음은 청춘이야, 이만. 이십 대, 삼십 대에 머물러서 사는 거야. 죽을 때도 구십 먹고 백 살을 먹고 죽더라도 그때까지도 이십, 삼십 대에 머물러 가. 그러니까 이십, 삼십 대에 그것이 정말 얼마나 인생의 절정기라는 거지. 그잖아. 그것의 추억으로 먹고 살다 가는 거야, 사실은.
또 유아에서 또 늙은 죽음까지 이르르는데, 하여튼 이런 것을 너희들이 잘 어, 자료 공부를 해서 사람의 몸이 어떻게 이렇게 변화하는 과정을 일목요연하게 알 때 도수치료사로서의 어, 실력 발휘가 더 되는 거고, 이런 공부를 못하면 백날 유아도수 한다고 해봐야 그거는 시간, 어, 남의 시간 따먹고 돈 따먹는 짓거리야. 어. 그러니까 공부, 이런 공부를 보고 또 보고 해야 돼. 보고 또 보고. 노래 열심히 귓구녕에 듣고, 어? 듣듯이 눈으로 귀로 항상 이걸 공부를 할 줄 알아야 진정한 도수치료사가 되는 거야. 뼈마디 움직이는 것도 모르고 변화하는 것도 모르는 아이들이 도수치료한답시고, 그러니까 맨날 저게 뭐냐 그거 뭐냐 뭐 무슨 데 보면 댓글 같은 데 하면 도수치료 돈이 아깝다는 둥, 도수치료 받고 더 아프다는 이런 헛소리나 찍찍 듣고 있는 그것만으로도 자존심이 상한다 이 말이야. 그렇지 않아? 어. 제대로 하는 사람은 욕 듣는 것과 같은 거 아니야? 쥐뿔도 모르는 것들이 앉아서 말이야 유튜브 한다고, 어? 어떤 여자는 말이야 나 그 여자 한번 만나고 싶더라고. 내가 지금은 얘기를 못하지만 뭘 얼마나 받아봤길래 그런 소리를 하냐 이 말이야. 올바른 사람한테 받지도 못하는 주제. 어. 그래서 공부 열심히들 해.